안녕하세요, 여러분. SAF Auto입니다. 오늘은 현대의 새로운 글로벌 캠핑 전용 모델, 바로 2026 현대 H1 캠퍼밴을 소개해드립니다. H1은 해외에서는 스타엑스, i800 등의 이름으로 잘 알려진 인기 모델인데요. 이번 2026 캠퍼밴 버전은 기존의 실용성을 넘어 캠핑 차박 장거리 투어링을 위한 완성형 레저카로 재탄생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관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안전 사양, 가격, 마무리까지 모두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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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익스테리어, 외관 디자인. 2026 H1 캠퍼밴의 외관은 넓고 실용적인 캠핑 플랫폼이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전면부는 새롭게 적용된 현대식 parametric 그릴, 상단으로 길게 뻗은 LED daylight, 세로형 LED projection 헤드램프, 강화형 범퍼와 skid plate, 측면에서는 캠퍼밴만을 위한 특징이 눈에 띕니다. 전동식 팝업 루프, 대형 슬라이딩 도어, 아웃도어용 사이드 어닝 장착 가능, 17에서 18인치 투어링 전용 휠, 프라이버시 글래스 적용, 후면부는 수직형 LED rear lamp, 캠핑용 확장 수납함, 전동 tailgate, 캠퍼밴 로고 플러스 현대 신형 엠블럼. 전체적으로 외관은 실용성과 캠핑 기능성을 극대화한 H1의 새로운 해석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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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퍼포먼스, 성능 ampersand powertrain. H1 캠퍼밴은 실용 캠핑 차량답게 안정성과 효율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Powertrain 예상 사양, 2.2 디젤 터보, 202마력, 45kg, M, 2.5 가솔린 터보, 280마력, 하이브리드 1.6T 시스템, 총 출력 230에서 245마력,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 안정적인 전륜 구동 또는 선택 가능한 AWD, 주행 성능 특징, 캠퍼밴 특성에 맞춘 강화형 서스펜션, 차체의 롤을 줄이는 밸런스 튜닝, 장거리 여행에 적합한 정숙성, 공회전 제어 시스템으로 캠핑 시 소음 최소화. 또한 H1 캠퍼밴은 최대 2톤 견인력을 제공해 소형 트레일러, 보트, 오프로드 장비도 끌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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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인테리어, 실내 ampersand 캠핑 기능. 2026 H1 캠퍼밴의 진짜 매력은 바로 실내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캠핑 옵션 이라고 놀랄 정도로 풍부합니다. 기본 구성, 고급 패브릭 또는 나파 가죽 시트, 12, 3인치 인포테인먼트 플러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음성 컨트롤 ampersand 무선 업데이트, 대형 panoramic window, 캠핑 전용 구조, 전동 팝업 루프, 2인 취침 가능, 변환식 리어 침대, 최대 3인 취침 가능, Rear full flat 구조, 수납 최적화를 위한 multi storage box, 실내에서 standing이 가능한 확장 공간, 주방 ampersand 편의 기능, 모듈형 미니 주방, 싱크대 플러스 water tank 플러스 retractable 호스, 12V, 220V dual 전원 시스템, 실내 무시동 히터, 캠핑 전용 냉장고, 외부 샤워기 포트, 실내, 외 LED 무드 조명, 차박 편의 구성, 방충망 장착, 커튼 ampersand 블라인드 기본, 220V 인버터, folding 테이블, 회전형 1열 시트. 실내는 캠핑과 일상 모두를 고려한 완성도 높은 구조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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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Safety features, 안전 사양. 현대차의 최신 ADAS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E, 차선 유지 보조, LKAE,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E, smart cruise control, 360도 sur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안전 하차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10에어백 시스템, 무게 감지 센서 기반 캠핑 모드 안전 기능, 캠퍼밴 특성을 고려해 강풍 감지, 차체 흔들림 제어 같은 기능도 탑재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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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Prices, 예상 가격 정보, 가상 기준. 2026 H1 캠퍼밴의 예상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 캠퍼밴 모델 4200만원 물결표 4600만원, 하이브리드 캠퍼밴 4700만원 물결표 5200만원, 풀 옵션 touring 패키지 5300만원 물결표 5800만원. 동급 경쟁 모델 대비 가성비가 매우 높은 캠퍼밴이라는 평가입니다. 오늘은 2026 현대 H1 캠퍼밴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실용성, 캠핑 기능, 편안한 주행감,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모델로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SAF 오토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새로운 신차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